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2025년 2월 19일 오늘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역시 저희는 반건조 생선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배가 오늘 목포수협에 배가 4척 들어왔어요. 4척 들어왔는데 뭐 저희가 준비할 만한 생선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반건조 생선 준비했고요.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반건조 생선들 말리고 있어요. 반건조 생선들 저희가 좀 전문적으로 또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손질이 어려우시거나 또 귀찮으신 분들, 그리고 선물하실 분들은 이렇게 반건조 생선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도 준비한 생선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민어, 반건조 민어 준비했고요. 그리고 우럭입니다. 그리고 참조기 준비했어요. 그리고 참돔과 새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새돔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돔 저희가 어제까지만 해도 기존에 29,000원씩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3세트 남았거든요. 3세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오늘은 저희가 다 털어버리려고 이렇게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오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세트, 한 세트가 1.5kg씩 들어있습니다. 다 이렇게 비닐도 제거하고요. 머리 제거해서 안에 내장도 깨끗이 제거해 버렸습니다. 그냥 가정에서는 구워 드시거나 졸여 드시거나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1.5kg에 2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참돔입니다. 참돔은 저희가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있는 참돔으로 준비를 했어요. 가정에서 가장 쓰시기 좋거든요. 너무 크거나 하시면은, 너무 작으면은 또 이제 작아서 조금 이제 드실 것이 없는데, 또 너무 크면은 이제 집에 후라이팬이란 게 이제 딱 사이즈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후라이팬도 그렇고 찜기도 그럴 거예요. 너무 크면은 요리하시기 너무 불편하거든요. 가정에서 딱 쓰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대략 지금 저희가 꼬리를 자르고 했는데도 대략 한 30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닐도 다 제거했고 안에 내장도 깨끗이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씩 이렇게 간해가지고 포장을 해뒀어요. 한 마리씩 드시기 좋고요. 쪄 드시거나 구워 드시거나 탕 뭐 다 해 드실 수 있습니다. 한 마리씩 되어 있고 세 마리씩 보내드릴 거예요. 세 마리에 저희가 29,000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작은 사이즈가 이렇게 5마리가 생겼어요. 5마리가 생겼는데 또 5마리만 한정적으로 저희가 25,000원 보내드릴게요. 5마리. 5마리짜리는 요 한 마리씩 있는 것보다는 좀 작습니다. 좀 작은데 요렇게 조금 작아요. 대략 한 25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머리 끝에서 꼬리 끝까지 꼬리를 잘랐어요. 그래도 대략 한 25cm 넘어갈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5마리에 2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한 세트밖에. 다음은 참조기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참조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목포에도, 뭐 영광에도, 제주에도, 어디에도 지금 참조기가 잘 나오질 않아요. 어렵게 준비한 참조기였고요. 저희가 이렇게 10마리씩 포장을 해뒀어요. 10마리씩 진공 포장해뒀는데, 참조기 같은 경우는 가시가 이렇게 잘 이 비닐을 구멍을 살짝 미세하게 뚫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진공 포장이 풀리는 것도 있는데, 상품의 질감 그 선도하고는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그냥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저희가 좀 신경 써서 포장을 했거든요. 이렇게 10마리씩 준비되어 있고, 대략 한 20cm 내외, 20cm 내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손이 한 뼘이 20cm 정도 되거든요. 20cm 내외로 되어 있고, 지금 머리가 다 붙어 있는데 이 머리 사이로 다 집어여 가지고 내장을 제거했어요. 내장을 제거하고 이 비닐도 다 제거했습니다. 비닐도 제거해 가지고 요것도 집에서 그냥 가정에서 편하게 그냥 구워 드시거나 졸여 드시거나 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집도 통통해 가지고 요게 저희가 20마리씩 보내줄 드릴 텐데요. 이렇게 10마리, 10마리, 20마리씩 보내드릴 텐데 20마리에 저희가 45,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조기 매운탕, 조림, 그리고 뭐 구이 다 하실 수 있어요. 이것도 다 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우럭입니다. 이제 저희가 목포 수협에서 경매받은 자연산 우럭 이렇게 준비했고요. 지금 요게 보면은 3마리 또는 4마리씩 들어있는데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무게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길이는 길어도 이제 살이 좀 적은 것들이 있어서 어떤 것들은 좀 4마리 들었을 때도 있고 어떻게 이렇게 3마리 들은 것도 있는데 거의 저희가 1kg 내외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3, 4마리 해가지고 저희가 1kg 내외로 맞췄고요. 이 자연산 우럭을 저희가 또 이렇게 맛있게 또 깔끔하게 다 말려가지고 이렇게 3, 4마리씩 1kg씩 포장을 해뒀어요. 거의 6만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요것도 이렇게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아요. 이것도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이 우럭 맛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국도 그 강국, 우럭 강국 많이 판매하는 곳 많잖아요. 식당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것들, 그리고 뭐 구이, 찜 다 해 드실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이즈가 딱 가정에서 쓰시기 알맞은 사이즈. 저희가 항상 요 사이즈로 준비를 하거든요. 뭐 우럭이라든지 뭐 참도 뭐 드실 수 있는 생선들은 다 이제 너무 크지 않은 거. 또 간혹 가다가 이제 큰 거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된 것들도 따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뭐 우럭이나 참돔도 뭐 이런 것들 다 말씀 주시면은 저희가 다 따로 준비되어 있는 것 상품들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민어입니다. 민어는 저희가 이렇게 5마리씩 준비를 했어요. 5마리 준비를 했고, 요게 5마리가 저희가 이제 요것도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있는 민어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5마리씩 지느러미 다 좀씩 제거하고, 그리고 안에 내장도 깨끗이 제거했습니다. 제거하고 이렇게 뼈를 잘 갈라서 살집 좋게 맛있게 이렇게 말려놨어요. 우럭도 그렇지만 민어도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민어도 상당히 인기가 많고, 이렇게 5마리 하시면 1kg가 넘어갑니다. 1kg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고, 5마리에 저희가 35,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민어, 우럭, 참조기, 참돔, 그리고 새돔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준비된 상품들 이렇게 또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어제도 보여드렸던 뭐 달고기포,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 뭐 이제 지금 새우젓은 없어요. 새우젓은 다 떨어지고 없고, 뭐 오징어 젓갈, 그리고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도 있고요. 그 갈치 속젓, 뭐 오징어젓, 낙지젓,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수산물에 대해서 뭐든 필요하신 상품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잘 준비해서 바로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요. 밖에 다니지 마시고 저희가 준비한 상품들 그냥 집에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